꿀벌입니다. 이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라는 종목을 분석을 해달라고 한 사 일 전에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떻게 댓글을 달았지 하고 봤더니 이제 명절이고 하니까 한번 제가 분석을 해드릴게요. 이게 여러분들은 그걸 꼭 아셔야 돼요. 신주. 어? 이 신주가 굉장히 뭐다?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저점 이탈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저점을. 이런 저점. 안전 뭐 최저점 그런 걸 말고 몸통, 어? 몸통의 저점을 이탈하면 위험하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오, 십, 이십, 사십을 적용시키는데 지금 이 아이는 지금 이제 오일선이 아직은 나오지 않았어요. 이 당시에. 그러면 이 아이가 오일선이 일자가 돼 있다가 갈자리에서 위로 꺾여야지만 상승이 시작되는 거고 하락이 꺾이면 안 되는 거죠. 자, 그럼 내일을 한번 보는 거야. 자, 어떻게 됐나? 자, 이거 봐봐요. 오일선이 어떻게 돼 있어요? 상승 시작이야. 상승 시작. 쭉. 그런데 문제는 요날 있죠, 요날. 요날. 요날이 바로 문제였어요. 요날이. 이게 바로 매도 신호예요. 매도 신호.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자, 올라갔다가 매도 신호가 나왔죠. 그리고 반등이 나오고 다시 주가가 빠져요. 자, 그러면서 여기서부터 뭐가 만들어지죠? 역배열이 만들어지는 거야. 역배열. 역배열이 만들어지면 주가 캔들이 오일선 밑에서 시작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음봉이 하나, 둘, 셋, 넷, 다여 여섯 개에서 일곱 개째 이제 반등이 나오기 시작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게 반등이 나온다 해도 이런 건 여러분들이 의미가 없어요. 뭐가 의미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이 아이는 오일선을 타고 가야 돼요. 그럼 내려오다가 오일선이 꺾여서 캔들이 오일선을 돌파하든지 밟고 있든지 이런 그림이 나올 때 어디를 중요시해야 된다? 바로 요 상한가, 요 시가예요. 시가.
이 시가를 무조건 돌파해야 돼요. 그래 오일선이 꺾이기 시작하거든요. 자, 오일선이 꺾이는 시점에서 캔들이 오일선을 골든크로스 하거나 무조건 올라서야 돼요. 자, 그러면 이 시가를 돌파하면 다음에 핵심 포인트가 바로 이 종가예요. 종가. 그런데 여기 보면 종가를 올라갔다가 이탈했다가 여기서 다시 올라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구간이 바로 이런 구간이야. 여기서 어? 요 밑으로 빠졌던 아이가 올라가니까 당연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건 뭐다? 바로 이평선을 이해 못해서 그래요. 이평선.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우선 첫 번째 거래량이 강하게 돌파를 못했어요. 이 기준점을 잡았을 때. 근데 문제는 이평선이에요. 이평선. 이런 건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는 거냐면 내일 상승을 하게 되면 오일선이 꺾여요. 지금 오일선이 밑에 있죠. 십일선 밑에. 그럼 내일 상승을 하면 오일선이 당연히 꺾인다 이 말이에요. 하지만 돌파를 해서 이걸 먹으려고 생각했더라면 이평선이 지금 이렇게 만들어지면 안 돼요. 오일선이 위에 있어야 되고 십일선이 밑에 있었어야 되겠죠. 그래야 여기서 능선 만들고 다시 정배열이 만들어지면서 올라가야 돼요. 근데 얘는 지금 십일선이 위에서 오일선을 뭘 만들고 있어요? 저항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근데 기준점을 돌파, 이탈했다가 돌파를 했으니 가겠지라고 생각하고 이런 구간에서 종가를 잘못 잡아버렸어. 그럼 어떻게 돼요? 내일 당연히 올라가야 되겠죠? 자, 다음날 못 올라가요. 그런데 아직 십일선이 있고 오일선이 올라오려고 해요. 골든크로스를 만들어 놔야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골든크로스가 났어요. 오일선이 올라왔죠. 오일선을 이탈 안 하고 있어. 자, 다음날 이게 뭐예요? 오일선을 이탈하면서 어디를 이탈했어요? 기준점을 이탈한 거야. 내려왔던 아이가 올라가는데 다시 또 내려온다. 그죠? 그럼 여기서 지금 이평선을 보면 오십, 이십이죠. 자, 그럼 지금 이십을 밟았어요. 그럼 이제 올라와야 돼요? 못 올라와야 돼요? 다시 올라와야 돼요. 여기를 뚫고 다시 올라와야 된다고. 그런데 이 아이는 어떻게 됐어요? 이십일선을 그냥 또 이탈을 해버렸어. 그러면 올라갔다가 내려왔던 바닥과 다시 올라갔다 내려왔던 바닥이 지금 지지를 하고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를 선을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그어봐요. 바닥에다가.
이 몸통의 종가를 보는 거예요. 몸통, 몸통 바닥. 그럼 음봉은 몸통이 위에가 종가고 밑에가 어, 시가고 막 이러니까 그런 거 신경 쓰지 말라 그랬죠. 그냥 무조건 몸통 밑에다 줄을 치는 거야. 어, 그런데 뭐야 이거? 어, 어, 바로 올라, 어, 바로 이탈해 버렸네요. 그래서 어디까지 이탈했어요? 요 상한가 또 시가 기준선까지 이탈해 버렸어. 그럼 뭐예요? 끝났다라는 말이야. 끝났다는 말. 그래서 주가가 빠졌어요. 그런데 지금 핵심이 여기서 양봉이 딱 나왔죠. 그렇다고 해서 이럴 때 그냥 들어가지 마요, 여러분들. 왜냐, 이거 신주에 신주. 신주는 그냥 막 갈 것 같아서 들어가고 이러면 안 돼요. 신주는 무조건 확실하게 자리가 나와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이 아이가 이제 이대로 끝났는데 기본적으로 뭐다? 밑으로 내려오고 있으니 오일선 위로 무조건 캔들이 올라와 줘야 돼요. 그게 기본이야. 그리고 나서 오일선이 십일선을 돌파해 줘야 되고, 그러면 여기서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정배열이 만들어지면서 오일선이 꺾이면서 십일선을 돌파하고, 그러면 이십일선이 횡보하면서 오일선이 이십일선까지 돌파를 하게 되면 십일선이 밑으로 내려오다가 반 돌려요. 머리를 들어 오일선을 따라가기 위해서. 이런 그림이 확실하게 나오고 나서 다시 요거를 돌파를 한다. 이때 요날의 거래량보다는 많이 터져야 되겠죠. 그래야 여기에 있던, 여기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털리는 그림이 나와요. 이걸 털어줘야 뭐다? 전 고점을 돌파하는 거예요. 그럼 뭐야? 다시 반등이 시작돼. 왜냐? 여기서 이제 정배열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래도 이 아이가 아직은 사십일선이 나오지 않았죠. 현재 사십일선이 기본적으로 나와줘야 이제 사십일선의 흐름이 하락이냐 상승이냐 이걸 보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섣불리 우리가 종가에 진입을 하지 마라. 주식이라는 건 올라가게 되면 이쪽 구간이 깔끔하지만 정상을 찍고 밑으로 빠질 때는 또 밑에 구간이 깔끔해져요. 그러면 하락하는, 그러니까 올라갈 때 이 구간이 깔끔해야 올라가기가 쉬운 것처럼 하락할 때는 또 이 구간이 깔끔해지면 하락하기가 쉬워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신규주는 무조건 뭐 신규주가 아니어도 주식의 고점에서 이런 꼬리, 음봉이든 양봉이든 상관없어요. 꼬리가 나오면 뭐다? 안 된다. 무조건 안 돼. <clears throat> 자, 이때 누가 봐도 이런 구간을 보면, 자, 바닥에서부터 주가가 올라왔는데 꼬리가 나왔죠. 그럼 이거는 바닥에서 꼬리예요? 고점에서 꼬리야? 누가 봐도. 여러분들이 봤을 때 뭐라 그래야 돼요? 고점 꼬리야, 고점. 고점의 꼬리는 무조건 뭐다? 더 가던 말던 무조건 여기서 물량을 던져야 돼요. 그게 기본이야, 주식에 있어서. 자, 그리고 나서 또 이 종목도 보면 좀 우두, 우, 이 종목이 원칙이 깨졌어요. 그죠? 자, 봐봐요. 이 종목이 상승을 하고 주가가 하락하는 구간에서 오일선이 이때 딱 횡보를 하고 있었을 때, 이때 이제 우리가 진입을 한 이유가 뭐냐? 바로 요거예요, 요거. 근데 이 아이가 다음날 못 갔어요. 사 퍼센트밖에. 그래서 내가 이거를 한 이 점 오 퍼센트인가에 그냥 물량을 던지고 다시 종가에 진입을, 진입을 했던 이유가 뭐냐면, 지금 진입을 하면 안 되는데 가격 때문에 진입을 한 거예요. 가격 때문에. 무슨 가격 때문에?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요. 요거. 여기서 원래 요날 바로, 그러니까 어제죠? 오일선이 이렇게 꺾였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야 이거 무조건 가는 거였는데 오일선이 밑으로 꺾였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때였단 말이에요. 이때. 여기 이제 오일선이 딱 나온 거죠. 나와서 횡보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가격을 맞췄기 때문에 종가 관리를 삼천백십오 원을 관리하고 있었기 때문에 진입을 했는데 이렇게 돼버렸어. 그럼 뭐예요? 캔들이 오일선 밑으로 빠지고 있다 이 소리야. 그래서 얘 아이는 핵심이 어디예요? 기본적으로 요거예요. 요거. 요 가격이 얼마냐면 어, 삼천육십 원. 네? 아니지? 어, 맞지. 시가니까. 삼천육십 원. 삼천육십 원 이탈하면 절대 안 돼요. 그러면 어디까지 이탈해? 이거야. 그럼 무조건 손절 나가야 돼요. 신규주는 무조건 뭐다? 손절 잡고 잡아요. 손절을 기본으로 해야 돼. 신규주는. 그래서 여러분들은 신주를 이해 못하면 무조건 뭐다? 하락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꼭 이 종목도 삼천육십 원을 지지 구간으로 보고, 장중에 이탈했다 올라온 거니까 다 지금 보면 꼬리가 지금 삼천육십 원을 다 이탈했다가 올라오고 있는 구간대예요. 현재 아직은 얘가 살아있다라고 말해요. 그래서 장이 이제 내일, 아, 내일 아니 연휴니까 장이 시작되면 무조건 올라와야 돼요. 여기서 못 올라오면 안 돼요. 여기 무조건 올라와야 되는 구간이야. 그래서 이때 못 올라오면 요 삼천육십 원하고 요 저점, 요 저점을 꼭 기억하고 계세요. 이탈하면 안 돼요. 그리고 지금 또 보면 이, 이 종목도 분명히 원칙이 깨졌어요. 그죠? 얘도 올라갔다가 반등 나오고 여기서 다시 올라왔거든요. 근데 여기서 뭐가 돼? 다시 또 역배열이 됐어요. 근데 이 종목도 보면 지금 삼십팔 개 사십일 선이 아직 나오지 않았어요. 그럼 얘는 기본이 지금 요, 요 날에 이탈을 했기 때문에 원칙은 깨졌어요. 하지만 얘도 다시 상승을 전환시키려고 하는 브레이크가 나왔어요. 그러면 요때 그냥 들어가면 안 되는 게 우선 기본적으로 오일선이 하락하고 있죠. 그러니까 전업 투자하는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이걸 보면서 대응을 하면 되니까. 수급이 들어오면서 올라갈 때 잡으면 되니까. 그래서 하락하는 구간에 꼬리를 남기고, 요 꼬리가 굉장히 중요한 꼬리예요. 이 꼬리 이거. 이게 이제 매집을 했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라. 그래서 요거 저점 천국이냐 지옥이냐가 요 지금 중간에 딱 걸쳐 있는 거야. 그래서 요 보라색과 요 검정색을 우리가 중심으로 보고 상방으로 갈 거냐 하락으로 갈 거냐 갈림길에 딱 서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 신규주들은 항상 뭐다? 조심해야 돼요. 신규주는. 그래서 항상 주식은 왼쪽에서만 사고 오른쪽에서는 절대 사면 안 돼요. 지금 얘는 왼쪽으로 올라갔다가 오른쪽으로 빠지고 왼쪽으로 갔다가 다시 또 오른쪽으로 빠지고 왼쪽으로 올라와 줘야 돼. 그래야 가는 거예요. 오른쪽이 빠졌다가 왼쪽으로 갈 것 같아서 주식을 샀다? 갈 것 같아서 사는 건 없어요. 가야 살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아까 우리 구독자님께서 말씀하신 거 요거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에요. 지금 우선 하락하는 브레이크는 밟았는데 이 브레이크가 밀려버리면 어떻게 돼요? 다시 또 주가가 하락을 하겠죠. 여기서 무조건 올라와 줘야 돼요. 그래서 핵심 포인트를 어디를 보냐? 이걸 보는 거야. 가격이 얼마냐면 사만 팔천육백 원이에요. 사만 팔천육백 원. 사만 팔천육백 원을 딱 돌파하고 오일선이 일자가 되든 간에 요 그림을 꼭 봐야 돼요. 오일선이 지금은 밑으로 빠지고 있죠. 얘가 내려오다가 일자를 보든지 머리를 꺾든지 이 그림이 먼저 나와줘야 돼요. 이 그림이 안 나오면 주가는 하락이 아직은 열려 있다. 오일선이 저항이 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평선 자체를 저항으로 볼 때는 이 오일선이 저항을 하고 있다. 이백사십일선 같은 게 저항을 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백사십일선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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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돌파할 때 보면 어, 일 년, 이 년 동안 주가가 하락하고 나서 이백사십일선이 올라가니까 주식을 매수하는 건데, 이 지금 신규주는 그런 게 없죠. 그렇기 때문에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된다? 무조건 고점을 돌파해야 돼요. 원래 기본이 원칙이. 아니면 정배열이 만들어지든지, 역배열에서는 뭐 신주든 구주든 절대 역배열에서는 주식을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모아간다라는 생각을 갖고 해도 안 돼요. 확실하게 정배열이 만들어지는 그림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나서 그때부터 모아가든지, 그리고 나서 내가 샀던 가격을 다시 이탈하면 무조건 손절을 잡아줘야 돼요. 그 쉽게 말해 주식은 항상 이런 저항 구간을 이탈했던 아이들이 이런 저항을 돌파할 때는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져야 돼. 평상시보다. 조금 돌파, 조금 돌파, 조금 돌파는 안 가요. 강하게 돌파를 해줘야 돼. 그게 주식의 기본이야. 어떤 저항을 돌파할 때는 강하게 돌파해야 된다. 이걸 꼭 기억하시고요. 또 하나 기본은 절대 오일선 밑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은 절대 주식을 매수하면 안 된다. 오일선 올라왔다 해도 뭐다? 정배열이 돼 있지 않으면 절대 매수를 해서는 안 된다. 지금부터 이 아이는 이평선이 역배열로 돼 있기 때문에 다시 되돌림이 나오지 않으면 절대로 들어가서는 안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종목 분석해 달라고 하신 분은 우선 조금 사 일 전, 사 일 전에 왔으니까 어, 요때, 요때 얘기를 했었나 보다. 요때 딱, 요때는 물량을 딱 정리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리고 다시 잡든지. 네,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주식이라는 건 갈 것 같으니까 이 손절 구간이 정해져 있는 아이들은 손절을 잡아줘야 되는데, 이 손절을 못 잡는 거예요. 왜? 갈 것 같거든. 여러분들 눈에는 항상 가던 걸 봤거든. 떨어지다가 가는 애를 봤기 때문에 이 아이도 갈 것, 갈 것 같다, 어, 갈 거야 라는 그 희망 같은 게 보여요. 그죠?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은 손절할 수 있는 구간을 놓치게 돼요. 놓치게 되면, 아, 여기서 이제 상승 나올 수 있는 반등이 나왔으니까 제발 내일 가자라고 생각하는데, 이 아이가 만약에 내일 다시 밑으로 빠져버리면 요거까지도 빠져요. 요것도 빠져. 요것도 빠져. 그럼 이제 이 주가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 이거, 이거 이탈하면 계속 또 하락이에요. 또 하락. 아직은 어디서 주식을 샀다라는 건 얘기를 안 해서 거기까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구간은 그나마 상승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은 뭐다? 어, 희망은 보여요. 아직까지 희망은 보여. 하지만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꼭 오일선을 올라가야 된다. 이걸 꼭 기억하고 계시다가, 아, 이거 참 손절을 잡을 구간을 놓쳐갖고 어서 얘기를 해야 되는지. 하여튼간 지금 이거 물어보신 분은 이거를 꼭 기억하세요. 아직은 그래도 희망이 보여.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아직 남아 있으니까요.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명절 잘 보내시고, 어차피 장이 열려봐야 알아요. 주가가 올라갈지 하락할지. 그 그림을 보고 다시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거니까요. 아무튼 명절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세력잡는 꿀벌입니다.